전국 열아홉 개 댐소재지 지방자치단체가 한자리에 모여 댐 주변 지원 사업 등에 관한 법률을 개정해야 한다는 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. 이날 전국 댐소재지 전국에서 모인 지자체 임원들은 정기회의를 갖고 댐 건설 및 주변 지역 지원 현실화 필요성에 대한 절박감을 함께 공감했습니다. 또한 지난 오월 임시회의를 열어 댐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댐 건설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 개정 촉구를 위한 설명서를 발표한 데 따른 후속 조치 방안 등도 심도 깊게 논의됐습니다.
댐 주변 지역의 지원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되기 위해서는 댐 건설 및 주변 지역 등에 관한 법률이 조속하게 개정돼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그것을 그 국회라든지 관계기관에 적극적으로 건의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오늘 협의를 마쳤습니다.
이날 심 군수는 협의회 회장으로서 회원 시군구의 댐 건설 주변 지역 지원 사업비가 형평성 있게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배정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며 전국 댐소재지 주민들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생활환경 개선 및 소득 증대 차원에서 상실감 해소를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전북에서 지방자치티비였습니다.